베트남 축구에서 박항서 이후는 불가능하다는 말이 처음으로 깨진 밤이었습니다. 트로피는 쌓였고 스포트라이트는 한 사람에게 집중됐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김상식 감독은 자기 이름 대신 박항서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박 감독님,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가 이 밤의 모든 의미를 바꿨습니다. 2025년 베트남 스포츠 빅토리 컵 시상식. 이날 김상식 감독은 올해의 외국인 전문가상, 올해의 팀, 올해의 이미지, 올해의 젊은 선수상 주요 트로피를 사실상 싹쓸이했습니다. 단순한 수상 기록만 보면 대성공이지만 이 장면의 진짜 무게는 결과가 아니라 상징성이 있었습니다. 이날은 박항서 감독 이후 베트남 축구가 처음으로 새로운 리더를 공식 인정한 밤이었기 때문입니다. 김상식 감독의 성공은 우연이나 운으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그는 화려한 점유율 축구를 과감히 내려놓고 베트남 선수들의 체형, 기질에 맞춘 한국형 실리 축구를 선택했습니다. 공을 오래 소유하지 않아도 된다. 결정적인 순간에만 찌른다. 수비에서는 끝까지 물고 늘어진다. 특히 소속팀에서 출전 기회를 잃은 강등권, 벤치 자원들을 생존형 전사로 재구성한 점이 결정적이었습니다. 패배에 익숙한 선수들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김상식은 이 절박함을 전술이 아닌 팀의 정신 자산으로 바꿨습니다. 시상식의 진짜 장면은 트로피를 들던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카메라가 그를 비춘 그때 김상식 감독은 말했습니다. 이 영광을 박항서 감독님께 바칩니다. 보통의 리더라면 내가 해냈다고 말했을 순간. 이 한마디는 단순한 겸손이 아닙니다. 그는 경쟁이 아닌 계승을 선택했습니다. 베트남 축구의 절대적 유산을 지우지 않고 공식적으로 인정함으로써 기존 박항서 팬덤까지 자신의 편으로 끌어안은 가장 높은 수준의 리더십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선택이 김상식을 승자가 아닌 신뢰받는 지도자로 만든 순간이었습니다. 진짜 리더는 얼마나 많은 트로피를 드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기억하느냐로 증명됩니다. 김상식 감독은 박항서의 유산을 무기로 쓰지 않았습니다. 통제보다 소통, 권위보다 관계. 그것을 뿌리로 삼았습니다. 아버지형 리더십 다음에 형님형 리더십을 선택한 결정. 그 선택이야말로 베트남 축구가 세대 전환에 성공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김상식 감독의 한마디, 단순한 감사였을까요? 전략이었을까요? 박항서 이후 베트남 축구. 지금이 진짜 전환점이라고 보십니까? 결과보다 과정을 중시하는 리더십.
스포츠에서 얼마나 중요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트로피 뒤에 진짜 이야기를 끝까지 따라갑니다.